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함변호사 함철성변호사.
배변호사 배향미변호사입니다.
요즘 연인 관계에서도 금전적인 거래가 빈번히 발생하는데요. 그 관계가 끝나고 나면 내가 줬던 돈을 돌려받을 수 있나 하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실제 사례를 통해 법적인 쟁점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연인 사이에 돈을 주고받는 일은 생각보다 흔하죠. 생활비를 지원해주기도 하고 상대방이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도움을 주는 경우도 많은데요. 문제는 헤어진 후 처음에는 순수한 마음으로 줬던 돈이요, 나중에는 빌려준 거니까 돌려받아야 된다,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 특히 금전을 주고받을 당시 상대방이 어떤 말을 했는지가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학비나 유학 자금으로 꼭 필요하다고 설명해서 돈을 받았는데 사실은 유학도 가지 않았거나 학업을 일찍 중단했다면 단순한 연인 간 금전 거래가 아닌 사기죄로도 검토할 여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요, 경찰에서 어떻게 판단했는지 살펴보고요. 앞으로 유사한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한 변호사님, 사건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건은 A씨와 B씨 사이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A씨는 2023년에 B씨에게 총 3천만 원을 송금했는데요. 그 목적은 B씨가 대만에서 유학 중이라고 하여 학비와 생활비 명목으로 보내준 것이었습니다.
대만에 있는데 3천만 원이라는 큰 돈을 보낸 거네요. 근데 뭐가 문제였을까요?
그런데 확인한 결과 B씨는 실제 대만의 학교를 다녔지만 2023년 2학기에 학교를 그만두었고요. A씨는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되어 B씨가 처음부터 본인을 속였다고 하여 사기죄로 고소를 하게 된 것이었죠. 하지만 경찰은 이번 사건에 대해 혐의 없음, 즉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단순히 속았다는 주장만으로는 사기죄가 성립되지 않는 판단이었습니다.
무죄가 된 건데요. 이 사건에서 핵심적인 쟁점은 어떤 점인가요?
첫째, B씨가 처음부터 A씨를 속일 의도, 즉 기망의 고의가 있었는지 여부입니다. 둘째, A씨가 돈을 빌려준 것인지 아니면 그냥 준 것인지, 즉 법적으로 대여인지 증여인지를 따져봐야 합니다. 증여였다면 사기죄가 성립될 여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셋째, 연인관계에서 오간 돈을 일반적인 계약처럼 판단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연인관계에는 감정적인 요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법적 판단이 더욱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A가 고소한 걸로 봐서는요, A씨는 유학 중이라는 말에 속아서 돈을 보냈고 그 사실이 사실과 달랐기 때문에 사기를 당했다고 주장했겠네요.
맞습니다. 반면 B씨는 실제로 대학에 입학한 사실이 있으며 정신적인 이유로 학업을 중단했을 뿐 처음부터 고의적으로 속일 의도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A씨가 돈을 줄 당시 돌려받지 않아도 된다는 표현을 했고 이 점에서 대여가 아니라 증여로 인식했다는 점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B씨는 또한 정신과 진단서를 제출하면서 당시의 상황이 학업 유지가 어려운 개인적인 사정에 기인한 점을 강조했습니다.
네, 경찰에선 각 쟁점에 대해 어떻게 판단했나요?
경찰은 B씨가 고의로 A씨를 속였다는 점에 대한 명확한 입증이 부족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연인관계의 특수성을 고려했을 때 단순한 금전 제공만으로 사기죄가 성립되기는 어렵다는 점도 결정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대화 기록상 돌려주지 않아도 된다는 A의 표현이 있었던 점을 들어 이 돈이 대여보다는 증여에 가깝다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연인관계 특수성이 큰 영향을 준 걸로 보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는 점은 연인 관계라 하더라도 금전 거래는 반드시 명확하게 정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큰 금액을 주고받을 때는 차용증을 작성하거나요, 최소한 문자, 카톡 등으로도 증거를 남겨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연인 관계에서도 법적 책임은 생길 수 있는 만큼 감정과 법은 구분해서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질문이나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